자, 일단 지구자기장 할 건데, 음, 지금 보면 말 그대로 그냥 자기장, 그 자기력이 미치는 공간이다. 뭐 그 정도는 당연하겠죠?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런 방향, 그리고 다이너모 이론이 대체 어떤 이론인지 한번 볼게요. 자, 뭐 사실 이론이라는 거는 거의 뭐 암기만 해도 괜찮거든요.
네.
일단은 방향부터 볼게요. 지구 자기의 축은요, 지구 자전축에 이제 대해서 약 이 정도 기울어져 있대요. 야, 이거는 엄청난 사실이야. 왜냐하면 지구가 원에는 이제 그 우리가 음 자기 적도, 그 다음에 뭐 아시죠? 그 지자기장 막 이런 거 배웠어. 지자기 북극, 자기 북극 이런 거 배웠거든요. 그런 거 위치가 좀 다를 것이다 라고 배웠던 거를 이번에 아싸리 지구 자전축은, 지구 자기축은 이게 두 개가 사이가 일단 십일 점 오 도 정도로 기울어졌다. 이게 지금 일단은 뭐 밝혀진 사실인가 봐요. 알겠죠?
네.
어쨌든 자기장 입장에서 축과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 지리적으로 봤을 때 지리상 북극에 대한 저런 축 자체가 전혀 똑같지가 않다는 얘기야. 그래서 나침판 있죠?
네.
나침판이 가리키는 걸 너네가 북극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건 사실은 좀 틀린 말이다. 정확하게 북, 정확하게 북극이라고 말하면 안 되고 자기 북극이라고 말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나침판이 가리키는 건 자기장의 기준으로 세워지는 방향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지리적인 북극이 아니야. 정확히 말하면. 다만 그냥 N극이 가리키는 걸 왜 북극이라고 말하냐? 지리상 북극과 자기장 북극이 똑같아서 그래. 거의 그러니까 완전 똑같진 않고 같은 방향에 있으니까, 같이 북극 쪽에 있으니까 그냥 나침판이 가리키는 거 북극 방향 이렇게 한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나침판이 가리키는 무슨 극? 자북극. 자북극이 뭐냐면 지리상 북극과 반대거든? 자북극은 자기장의 방향에 맞춰서 북극이고, 지리상 북극은 말 그대로 위에 있는 북극. 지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게 일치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다이너모 이론을 봐야 되는데, 보게 되면은 우리가 어쨌든 다이너모 이론은 이런 얘기야. 지구자기장이 발생한다는 이론이야, 결론적으로는. 알겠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서 발생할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 맞지? 아무래도 자기장이 발생하는 건 철과 니켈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액체로서 움직일 수 있는 영향권에 있는 외핵에서 만들어진다는 건 당연히 알 거야, 맞지? 자, 그러면 외핵에서 뭐가 생겨?
열 대류가 생기고 그로 인해서 유도전류가 발생하고, 유도전류가 발생하면 드디어 뭐가 생겨? 자기장이 발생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게 지금 요 얘기예요. 뭐 다 필요 없고요. 뭐 내부의 온도 차이, 밀도 차이 등으로 열 대류가, 근데 열 대류는 맨날 했던 거잖아. 뜨거운 거 올라가고 차가운 거 내려간다, 뭐 이런 얘기겠지, 맞지?
네.
이해가시죠? 그러면 그로 인해서 뭐가 생겨? 유도전류가 생겨. 왜 그러냐면 움직여서 그래. 철과 니켈이라는 성분들이 움직이면은 전류가 생기지. 그것도 유도전류가 생겨. 당연한 거죠? 왜냐면 걔네들은 전자를 갖고 있어서 그래. 전자가 움직이니까 전류가 생기겠죠? 음, 그래서 수많은 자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걔네가 움직이면 전류가 생긴다. 그럼 전류가 생기면 자기장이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그게 다이너모 이론이에요. 근데 웃긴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사실 딱히 그게 없잖아. 당연한 얘기야. 아시겠어요? 그로 인해서 생긴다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요거 굉장히 왕별입니다. 오랜만에 보시죠? 편각과 복각과 수평 자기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따 복각부터 얘기해보자. 나침판이 보통 이렇게 수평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기 마련이거든? 근데 사실은 나침판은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오기도 해요. 오케이? 어, 이해가시죠?
네.
그러면 지구가 있었을 때 여기가 참고로 자석으로 생각한다면 여기 S극이고 N극이야. 자석으로 생각하면. 알죠?
네.
그럼 나침판을 들고 가면 N극은 얘 좋아하지.
네.
그래서 N극이 여기를 가리키기 마련이야. 이해가시죠? 그럼 볼게요. 나침판은 이쪽 적도 쪽에다가 갖다 대면은 N극이 이렇게 가리켜요. 위를. 오케이? 이해가시죠?
네.
그럼 여기 위에 있으면은 N극이 아래를 가리켜요. 이게 수평이라면 직각이잖아, 아래로.
네.
그래서 이걸 각도를 복각이라고 하는 거야. 복각이라고 해요. 그럼 적도 쪽에서는 복각이 영 도였다가 점점 북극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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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겠죠?
네.
내려오다가 여기 딱 도달하면 구십 도까지 완전 내, 내려가겠지, N극이. 이해하시죠?
네.
음, 그래서 자기적도, 자기장의 위치적으로 봤을 때 적도에서는 복각이 제로예요. 왜? 수평이라서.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음, 그, 그래서 수평 자기력이 이때가 최대라고 해요. 알죠? 근데 얘는 복각이 구십 도야. 자극에서는. 이게 지금 자북극이야. 이게 말이 진짜 웃긴 게 지들이 만드는 거에 따라 막 다 달라. 자자가 들어가면 자기장에 관련된 거니까. 그래서 이때는 복각이 구십 도겠죠. 왜냐면 아래 S극이 있는데 내가 자석을 이렇게 갖다 대면 N극이 밑을 향하겠지. 그러면 수평하고 얘가 가리키는 N극과 지금 몇 도야? 구십 도지?
네.
그래서 구십 도인 거야. 알겠지?
네.
여기 최대야.
그럼 만약에 자석을 이 남극 쪽으로 가져가면 N극이 어딜 향해? 위를 향하지. 그래서 이걸 아래쪽으로 향하는 걸 플러스 구십 도, 위쪽을 향하는 걸 마이너스 구십 도 이렇게 말합니다. 방향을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나눕니다. 이해가시죠?
네.
자, 연직에 대해서 자기력은요. 당연히 이때 자기 적도 위치에서는 수평 자기력이 최대니까 연직은 빵이에요. 알겠습니까? 다만 이렇게 자북극으로 가게 되면 연직으로 최대가 되겠죠? 그러면은 아, 연직으로 최대가 되고 수평은 빵이 됩니다. 알겠죠? 그런 얘기예요. 기억나요? 이거 다? 어느 정도?
조금, 네.
나오죠? 한 번 더 나오네요. 자, 지구 자기 삼 요소예요. 편각도 있고요, 복각도 있고요, 수평 자기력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이게 지금 쓰리디야. 지금 잘 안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진북 방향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를 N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여기는 아 진북이 아 진북이 그거다. 큰일 날 뻔했다. 진북은 그거야. 지리상 북극이야. 이게 지리상 북극이야 했어?
네.
음. 그래서 여기가 북극이잖아. 그래서 이쪽이 서쪽이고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북쪽이야. 알겠어? 아, 동쪽이야, 동쪽. 괜찮죠?
네.
저 지리상 북극. 자, 자북극은 대략적으로 한 십일 점 몇 도 정도 된다 그랬잖아. 맞지?
네.
한 요 정도 있나봐. 이게 지금 자북극이라고 보시는 거고. 그러면 힘이 존재하는데 이게 연직자기력, 이해가시죠?
네.
이게 수평자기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럼 전자기력은 뭐냐면 수평자기력의 방향과 벡터죠. 연직자기력 방향 벡터죠. 그 벡터를 합산한 알짜 힘이 전자기력이야. 말이 참 전이라고 왜 쓰는지 모르겠어. 전체자기력을 하든지. 저게 뭐야? 안 그래?
네.
알짜 힘이다 보시면 돼요. 자, 봐봐요. 편각은 기본적으로 진북 방향과 자북 방향 사이의 각도를 우리가 어, 편각이라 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진북은 이미 현재 지리상 북극이기 때문에 고정값이야. 그러면 내가 나침반을 위도에 따라서 가지고 가는 거에 따라서 편각, 편각 자체가 계속 달라지겠지. 맞지? 이해가시죠?
네.
음. 자, 그래서 여기 써있네요. 친절하게. 진북은 지리적으로 북극이고요. 그 다음에 자북은 자석의 북극이에요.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자, 오! 엄청 중요해요. 편각을 표시하는 방향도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자, 기준이 중요해. 어디 기준?
진,
진북 기준이야. 진북 기준. 자, 내가 진북이 만약에 이쪽으로 한번 설정해 볼게요. 진북은 지리적인 북극이야. 알겠죠?
네.
괜찮죠?
네.
자, 만약에 자북이 이쪽으로 나침반을 향하고 있어. 자, 진북의 동쪽이죠?
네.
그래서 자북이 동쪽으로 치우치면 무슨 뭐?
플러스.
플러스. 아시겠죠?
네.
근데 자북이 왼쪽에 있어. 그러면 마이너스. 이해가시나요?
네.
그래서 플러스로 치우쳐지는 걸 이렇게도 말해요. 이스트.
그 다음에 얘는 웨스트. 괜찮아요?
네.
음, 그렇게 보시면 돼요. 복각은 아까 내가 말했던 거죠? 내가 말했지? N극이 아래로 내려가면 플러스, 위로 올라가게 되면 마이너스. 그래서 남반구 쪽에는 복각이 무조건 다 마이너스고 북반구 쪽에는 복각이 무조건 다 플러스야. 알겠지? 괜찮아요?
네.
그래서 자기적도는 당연히 영이죠. 수평 자기력이 제일 최대일 때, 알겠어?
네.
자극에서는 구십 도, 연직 자기력이 최대일 때, 알겠죠? 그래서 자북극은 구십 플러스 구십 도, 자남극은 마이너스 구십 도. 쌤이 아까 말했던 부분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수평 자기력에 대한 거네요. 음, 말 그대로 그냥 뭐 어느 시점에서 자침의 N극에 작용하는 자기력 세기를 전자기력, 이거는 전체적인 알짜힘이고 아까 얘기했던 거 맞지?
네.
그래서 그거를 수평 성분과 연직 성분으로 나눠가지고 수평 자기력과 연직 자기력, 당연히 합치면 알짜힘 전자기력 되겠지. 그런 얘기 알겠죠?
네.
그래서 뭐 단순하게 보시면 돼요. 자기적도는 어디 뭐 한 군데로 내려간 게, 내려간 게 없으니까 수평 자기력이 백 퍼센트 최대, 그 다음에 연직은 빵, 알겠죠?
네.
다만 자극에 정확하게 딱 도달할 때는 연직이 백 퍼센트, 수평 자기력이 빵, 알겠어요? 이해하십니까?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구자기장이 변화되면 우리 지구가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알겠지? 이거 실제로 지금 우리가 뭐 몇 년 주기로 뭐 그런 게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막 그런 거 있어요. 뭐 우리 지구가 뭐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언가들 솔직히 말하면 난 다 사기라고 보는데 과학적 지식이 굉장한 친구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볼게요. 지구상의 자기장의 변화인데요. 어쨌든 세기와 방향은 일정하지 않아요. 계속 바뀌어요. 물론 엄청나게 자주 바뀌는 건 아니고요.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을 걸쳐서 바뀌어요. 아시겠죠? 음, 그렇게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뭐 원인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일변화라고 합니다. 알겠죠?
네.
음, 일변화는 그냥 하루를 주기로 보이는 변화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하루 동안의 변화가 생기는 거야. 내가 뭐 이십사 시간 동안 중에서 저 지금 자기장의 변화로 인해서 내가 어떤 게 변하지? 하루 동안에? 뭔가가 변하지? 이렇게 보는 거야. 하루 동안의 기준으로 보는 거야. 알겠어요?
네.
자, 볼게요. 그게 첫 번째 뭐냐면 원인이 고도예요. 고도. 태양 고도가 바뀌어요. 뭐가 바뀐다고?
태양.
태양 고도가 바뀌어요. 일단은 고도가 바뀐다는 걸 지금 여기는 뭐 그림이 있진 않는데, 음... 뭐 아무튼 그렇대요. 이거 내가 뭐라고 말하기 좀 그런데 아무튼 고도가 변해요. 태양 고도가. 태양 고도가 변한다는 건 태양이 높이 뜬 거와 낮게 뜨는 거, 그런 거 이야기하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이거로 인해서 대기에 뭐가 있냐면 전리층이 있어. 전리층. 오케이? 전리층에 형성된 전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가 바뀌냐면 전리층에 형성된 뭐가 유도전류가. 그러니까 뭐냐면 전리층이라는 거는 전기가 생산되는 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기가 있으면 대기가 그냥 그냥 일반적인 대기지. 근데 그 중에서 전리층이라는 그 높, 깊이가 있거든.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하여튼 전리층이라는 그 층상 구조가 있어. 거기는 유도전류가 흐를 수 있거든요. 이해하세요?
네.
유도전류가 흐르니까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거 뭐가 발생해? 자기장이 발생하는데 지금 보게 되면은 태양의 고도가 변하니까 우리한테 주는 에너지가 바뀌겠지.
네.
그러면 에너지가 바뀌 에너지가 받는 정도가 달라지니까 이 전리층의 저, 그 유도 전류가 좀 바뀌어. 그럼 자기장이 발생하는 정도도 달라지겠지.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하루 동안에 뭔가 변화가 생긴다는 거 얘기라고. 오케이?
네.
음. 그래서 그게 뭐냐면 밤보다 낮에, 겨울보다 여름에 일변화가 크게 나타난다라는 얘기. 어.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자기장의 변화 얘기하는 거야 지금. 하루 동안의 자기장이 변하는 거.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하루 동안의 자기량이 변화가 일어나는 걸 하루 동안의 변화 일변화라고 하는데 그 하루 동안의 변화는 어떻게 바뀌냐? 태양의 고도가 바뀜에 따라서, 오케이? 태양의 고도에 따라 바뀜에 따라서 전리층의 전류층에 유도되는 전류량이 바뀔 것이고 그로 인해 자기장의 양이 바뀔 것이다. 이렇게 변화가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야. 엄청나게 큰 뭐 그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괜찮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거는 어떨 때가 일변화가 가장 셀 것이냐. 자, 낮에 좀 세고요. 그 다음에 여름에 일변화가 좀 크게 나타나냐. 자기장의 변화 자체가. 알겠습니까?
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볼까요? 음. 지금 보면은 어, 이- 이거는 지금 여름하고 봄, 가을, 겨울 날씨에 대한 거죠? 날씨는 누가? 여름. 그, 그리고 그 시간으로 따지면 낮에. 이걸 어떻게 외우는 게 좋을까? 낮에 덥지? 그렇게 외워. <laughs> 낮에, 여름. 그래서 보게 되면은 이게 일 변화량 같은데? 음. 어디 보자. 지금 봄이 지금 봄, 가을이 지금 노란색이야.
네.
올라갔다 쭉 내려가거든. 가을하고 겨울도 다 올라갔다 내려가. 맞아?
네.
요때. 요때 복각이 확 올라가지 순간적으로. 이게 일변화라는 얘기라고. 그래서 날씨, 아니, 계절하고 상관없이 낮 시간대에서 그때 일변화가 크단 얘기라고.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밤낮과 낮과 밤 이걸 좀 봤는데 지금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뜨거운 여름이 좀 더 확실하게 높아지는 그런 부분이 보이죠? 그래서 더울 때가 훨씬 더 어, 많이 일변화가 생긴다. 자기장이 많이 변할 것이다. 뭐 그런 얘기죠. 괜찮죠?
네.
자, 자기폭풍 볼게요. 자기폭풍은 말 그대로 그 자기장에 폭풍이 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네.
얘는 누가?
지구자기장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네.
지구가 뿜어내고 있는 자기장이 수시간에서 수일에 걸쳐서 변하는 현상이에요. 자, 아무튼 음. 자, 원인으로는 이제 뭐가 있을까? 이거. 어, 이거 오랜만에 아니냐?
네.
태양 활동이 활발할 때 우리가 태양 쪽에 보게 되면은 뭐가 있어? 흑점 있지, 흑점.
네.
흑점이 굉장히 많은 날도 있을 것이고 적을 날도 있겠지. 흑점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어, 뭔가 태양의 활동을 굉장히 자주 했다는 얘기고, 태양의 활동이 워낙 자주 있다 보니 태양이 뿜어내는 그런 태양풍이 강하게 온다는 얘기지. 물론 그 안에는 풀려도 있겠지. 괜찮습니까?
네.
음. 그렇게 되게 되면은 지구로 유입되는 대전 입자수가 굉장히 많아질 것이고, 그럼 많이 부딪히겠죠, 당연히?
네.
어, 많이 부딪히면서 그게 우리가 자기 폭풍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죠?
네.
자, 그렇게 부딪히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부딪히면 에너지가 많이 나오잖아. 그래서 빛과 열을 많이 내거든요. 그게 오로라예요. 그게 자기 폭풍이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따지고 보면 왜 자기 폭풍이냐, 사실 이건 그거잖아. 지구 스스로가 바뀌고 싶어서 바뀐 건 아니고, 태양이 이제 태양에서 뿜어내는 그런 이제 대전 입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다 보니까 그거하고 많이 부딪혀서 자기 폭풍이라는 뭔가 어, 지구 자기장의 변화가 생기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맞죠?
네.
음, 그런 얘기예요. 이거 외적인 변화로 인해서 우리가 영향을 받는 부분이죠. 그래서 보게 되면 시간에 따라 보게 되면 여기가 자기 폭풍이 제일 셀 때예요. 알겠어요?
네.
음, 그게 보시면 되고, 어, 뭐 극대기의 자기 폭풍이 가장 발, 자주 발생하는 연도별로 나와 있죠. 어, 뭐 그렇대요. 자기 폭풍수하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흑점도 올라갔다 내렸다 하는데 요때가 가장 많지. 맞죠?
네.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국엔 뭐냐면 흑점이 발생하는 횟수가 많을수록 태양이 활발하게 활동을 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자기 폭풍, 즉 한마디로 태양이 뿜어내는 대전 입자와 우리 지구 자기장이 부딪히는 횟수가 더 많아질 것이다. 그것이 자기 폭풍이다. 이해가시죠?
네.
자, 이번에는 뭐냐면 영년 변화라고 하거든? 말 참 어렵지? 영년 변화는 뭐냐면 지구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게 어느 쪽이었어? 외핵이었지?
네.
외핵이 변화가 생기는 거야. 알지? 그래서 보게 되면 얘는 아무래도 오랜 세월에 걸쳐서 천천히 변해요. 아무래도 내부 쪽이라서. 알겠죠?
네.
한 번에 바뀌진 않아요. 그래서 지구 내부의 외핵의 열 대류가 갑자기 변한 거야. 알겠어요? 근데 웃긴 건 뭐야? 추정이야, 추정. 참 이런 게 과학에서 제일 힘든 점이죠. 확실하게 밝혀진 게 없는데 그냥 추정 정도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아무래도 이거는 지구 자기장 자체가 바뀌는 부분이잖아요. 맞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그 지구 자기장이 이제 바뀌다 보니 자극이 이동하기도 하고요. 지자기 역전 현상이 일어나서 편각과 복각의 크기도 바뀌고 자기장 세기도 변해요. 지금 우리가 항상 하고 있었던 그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이라고요. 알겠어요?
네.
음.
그래서 재미난 얘기, 재미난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현재 있는 장소에서 나침판을 뒀을 때 내가 이쪽으로 N극이 가리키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영년 변화로 인해서 진짜 수개월, 수, 한 되게 오랫동안 기, 오랜 후에 다시 떠봤어. 얘가 일로 바뀔 수 있다고. 알겠어?
네.
음, 뭔가 이상해지는 거지, 따지고 보면. 그래서 뭐 편각과 복각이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요. 연도에 맞춰가지고 계속 바뀌죠 지금.
네.
음, 이게 바뀐다라는 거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북극에 뭐 가장 가까웠다라고 되어 있을 때는 당연히 뭐겠어? 복각이 가장 클 때지. 맞잖아?
네.
그 위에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뭐 복각이 가장 클 때가 언제냐? 칠십오 도 정도? 칠십오 도 정도 맞아?
네.
음, 대충 한 요때죠. 천칠백 년도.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래서 진북과 자북이 일치한 어, 횟수네요. 진북과 자북이 일치한 거는 편각 차이가 없는 거지? 맞지?
네.
편각이 영일 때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네.
음, 그냥 네 번 정도 있었나 봐요. 그리고 이거 지자기 역전도 아셔야겠죠?
네.
지자기 역전은 말 그대로 현재 생성된 지층에는 현재 지구의 자기장 방향이 각인되기 마련입니다. 이해하시죠?
네.
그러면 역전현상은 그 자기장이 반대로 바뀌는 현상을 역전현상이라고 하겠죠? 그러면은 이제 언제마다 한 번씩 바뀌었는지도 예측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알겠죠?
네.
어, 그래서 반복적으로 바뀌어 왔다. 봐봐. 정자기, 역자기. 자, 정자극기는 뭐냐면요, 한쪽 방향, 역자극기는 그 반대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현재하고 지자기 방향이 같은 걸 우리는 정자극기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지금 음, 밴 엘런대를 배워야 되거든? 밴 엘런대는 뭐냐면 지구 자기장이 영향을 띠는 그런 부분, 영역을 우리가 밴 엘런대라고 하는 거야. 야, 이게 좀 신기하게 생겼죠?
음.
이게 지금 태양풍이에요. 이게 태양풍이에요, 왼쪽이.
네.
이게 지금 자, 이게 지구야. 이해가시죠?
네.
자, 뭐 어떻게 되는지 봐봐. 지금 지구 자기장 영향으로 뭐 도넛 모양 밀집되었다. 이게 도넛 모양 이렇게 되어 있지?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도넛 모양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이렇게. 이게 좀 옆으로 잘라서 그래. 옆으로 잘라서 그렇지 원래 위에서 보면 이렇게 도넛이야, 도넛. 알겠죠?
네.
음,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이제 밴 엘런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밴 엘런대는 안쪽과 외쪽으로 좀 나눠져 있어요. 좀 튼튼하게 보존을 이렇게 보호를 받고 있다 보시면 돼요. 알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거는 요거. 어우, 중요하지. 자, 안쪽에는 양성자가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에는 전자가 들어있다. 근데 졸라 웃긴 게 뭔 줄 아냐? 이거 원자의 구조도 비슷하지 않냐?
원자 구조 봤을 때 양성자 안에 있잖아. 전자 주변에 있어. 밴 앨런대도 똑같아. 알겠죠?
네.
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얘네들이 뭐야? 우리 지구를 보호해주는 역할. 그 정도만 우리가 기억하면 좋지 않을까. 알겠죠?
네.
자, 보면은 지금 가를 보면은 만유인력과 중력과 원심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일단 C가 뭐예요?
원심.
원심력. 좋아요. C는 원심력. A는 뭡니까?
만유인력.
그렇지. 만유인력. 만유인력은 어쨌든 지구 중심으로 뻗어나가는 거죠. 근데 중력은 그거의 합산이에요. 음, 아시죠?
네.
그래서 A는 만유인력, 만. 이거는 중력 합산. 자, 지금 만유인력 있잖아요.
네.
고위도로 갈수록 커져요.
네.
그 왜 그러냐면 지구 자체가 좀 찌그러져 있어.
네.
올라갈수록 거리가 짧아. 자, 거리가 짧다라는 얘기는 이제 그만큼 힘이 강하다는 얘기야. 가까우니까. 그래서 만유인력 커진다고 봐야 돼요. 됐죠?
네.
중력은 나중에 할 거고 원심력 갈게요.
네.
원심력은 지금 여기가 최대고 여기가 최소예요.
네.
음, 그러니까 고위도로 갈수록 작아진다. 알겠죠?
네.
왜냐면 거리가 짧아질 것인가. 원심력은 거리가 길어야 반대로 좀 커져요. 자, 그럼 중력은 그거의 합산이잖아, 맞지?
네.
어, 이거는 만유인력이 곧 이제 중력이 될 것이고, 여기서 중력은 좀 작겠지? 왜냐면 원심력이 발생해서 조금 줄여줄 거니까. 이해가시죠?
네.
어, 그래서 중력은 고위도로 갈수록 커진다가 맞겠죠. 됐죠?
네.
음. 자, 나에서 주기의 변화네요. 주기는 시간이에요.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네.
중력이 커지면 시간이 짧아지겠죠?
네.
주기는 감소한다. 됐죠?
네.
실을 길게 하면 어때요? 천천히 음, 음, 좀 길어진다 했죠?
네.
그렇게 보면 되겠다. 적도와 중위도 극, 지금 저게 적도와 중위도 극 같아요. 중력이라는 알짜 힘을 계산을 할 때 단지자가 단진자의 주기가 긴 거 장난치나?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냐? 어? 지금 중력이지?
네.
중력은 이게 최대라고. 그럼 단진자가 주기가 짧겠지?
네.
그러면 높겠지?
네.
그러면 주기가 긴 곳부터 쓰는 거니까 뭐부터 써야 돼? 적도, 그 다음에 중위도, 그 다음에 극지방. 이렇게 순서대로 적으면 되겠죠. 자, 볼게요. 오엑스. 아, 아니, 다시 적어야 되나? <laughs> B는 중력 맞죠? 그 다음에 A는 만유, 그 다음에 C는 원심력. 중력이랑 알짜는 만유인력과 원심력의 합력이 된다. 맞죠? 됐죠?
네.
자, 극에서는 지금 A하고 B가 같죠?
네.
오케이. 왜냐하면은 이제 원심력이 없어서. 자, 원심력보다 A가 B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 어? <laughs> 원심력보다.
A가 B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 야, 이거 좀 애매한데? 그건 아닐 것 같아.
네.
합력인데 왜? 막 그래? 어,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거는 크기가 더 큰 놈이 영향을 미치는 거지. 그때그때 다른데? 아무튼 사 번 볼게요. A 방향은 항상 지구 중심을 향한다. A는 만유인력이죠?
네.
얘는 무조건이야. 아시겠죠?
네.
근데 중력은 아니지.
네.
어, 합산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삐끗 나갈 수 있어. 어긋날 수 있어. 자, B의 방향 중심 중력 같은데 항상은 아니죠? 됐죠?
네.
자, 단진자의 주기는요, 추의 질량이 클수록 길어진다. 자, 봐봐요. 저 추 자체의 무게도 중력인 거잖아, 맞지?
네.
그럼 추가 커진다, 질량이 커진다는 얘기는 중력이 커진다는 얘기고, 중력이 커진다는 얘기는 그만큼 빨리빨리 잡아 당긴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 주기 자체가 작아진다, 그죠?
짧아져.
X가 되겠다. 자, 볼게요. 지금 가는 북반구 어느 지역에 어쨌든 이렇게 지구 자기 요소들 표현한 거고, 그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어, 편각과 복각을 어떤 우리나라 지도에 맞춰가지고 표시를 좀 한 것 같아요.
네.
일단 가, 지구자기 요소 저 가를 봤을 때 편각과 복각을 쓰래요. 그러면 이제 플러스와 마이너스 이런 것도 다 적을 거예요. 자, 진북을 기준으로 자북이 왼쪽이기 때문에 뭐라고 쓸 수가 있을까? 이십 도 더블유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이십 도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 이해가시죠?
네.
음. 자, 복각은 아래쪽을 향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플러스 삼십 도입니다. 이렇게 적어도 상관은 없겠죠. 괜찮습니까?
네.
자, 나에서 지금 제주도에서 서울로 이동할 때 변화에 대한 거. 자, 왼쪽 그림은 편각이고 오른쪽은 복각에 대해서 일단 뭐 배열이 되어 있죠.
네.
자, 편각과 복각. 자, 제주도에서 서울이니까 뭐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뭐. 맞죠?
네.
그럼 편각과 복각의 크기야, 크기. 방향 중요하지 않아. 크기 얘기하는 거야. 자, 편각 봐봐. 점점 커지는 건 맞잖아.
네.
자, 복각 봐봐. 점점 커지게. 아, 당연히 커지는 거 아니야? 북극으로 가는데? 둘 다 커지겠죠. 괜찮죠?
네.
자, 진북에 대하여 나침과 자침은 더 어떤 방향으로 돌아간다. 지금 진북에 대하여 나침은 자침의 시계 방향, 반시계 얘기한 거 보니까 편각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네.
자, 편각을 봐보자고. 자, 지금 현재 일단 뭐 웨스트 쪽으로 점점점 각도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진북을 기준으로 웨스트 쪽으로 점점점 늘어난다는 얘기죠. 그러면 무슨 방향으로?
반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얘기를 해주셔야겠죠. 간단하죠?
네.
자, 수평면에서 자침에 기울어진 각도는 복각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요?
네.
복각 커진다며.
네.
<laughs> 어, 그래서 커진다가 맞겠죠.
자, 일 번 오엑스입니다. 전 자기력의 세기가 일정하대요. 그러면 저 보라 색깔 보이시죠?
네.
얘 건들지 마시고, 어쨌든 수평과 연직에 대한 자기력은 어쨌든 합산했을 땐 똑같다. 그러면 A가 커지면 B가 작아지고, 맞죠?
네.
B가 작아지면 A가 커진다. 이해가시죠?
네.
근데 지금 어찌 됐던 간에 A하고 B가 동시에 커질 수는 없어.
네.
둘 중에 하나만 커져야지. 자북극을 향해서 직선을, 어쨌든 자북극을 향해 간다고. 오케이? 그러면 A는 지금 평각 얘기하는 것 같아.
네.
어, 직선으로 이동하는 경우에는 A의 크기는 뭐 감소할 것이다. 글쎄, 지금 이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음. 근데 자북극을 향해서 직선으로 이동을 한다는 얘기는 방향이 조금 중요하지 않을까? 맞죠?
네.
그래서 감소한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저 지금 나를 봤을 때 편각을 봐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평균이 커지긴 하잖아?
네.
그러니까 얘는 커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해갔어요?
네.
어. 그래서 뭐 맛, 감소니까 X가 되겠네요. 알겠죠?
네.
삼 번. 자기 적도에서 음, 자극으로 갈수록 음, 그러니까 자북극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럼 B는 복각이니까 크기 커지는 거 맞죠? 나의 그림에서 제주도에서는 나침반의 자침의 방향에 대하여 진북이 동쪽으로 떨어졌다. 제주도 봐봐. 이거 얘기해서거든.
네.
쟤는 웨스트니까 여기가 진북이야.
네.
그러면 자침은 웨스트로 이쪽에 떨어져 있죠?
네.
자, 동쪽이 이쪽이지? 여기 서쪽이고, 그래서 서쪽이라고 해주셔야겠죠? X.